에이, 알겠어. 그 동작 하고 싶은 그 욕망은 알겠는데 여기서 이걸 하면 안 돼. 카메론 챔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팡 이렇게 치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발 두 개가 다 그렇게 돼요. 무슨 느낌이 들어야 돼? 이제 안 가르쳐 줄 거죠, 당연히?
발이 너무 조용해.
무서워 죽겠어, 지금.
왜?
<laughs> 넘어질까봐.
어? 넘어지라고 한 거야.
나 넘어지라고?
응.
왜?
그러면서 발이 어떻게 바뀌었는지 느껴보라고.
다치면.
안 다쳐. 해봐요, 몇 개만.
그래요?
응. 소냐처럼 치지 말고.
나 다칠까봐.
아, 안 넘어져. 절대 안 넘어져. 절대. 믿어봐.
그래요?
응. 절대 안 넘어져.
죽여버릴 거야, 진짜.
응. 힘 써봐. 힘 써봐. 뒤로 밀리잖아.
네.
왜 그걸 그렇게 조용하게 치냐고.
뒤로 밀려요.
응. 카메론 챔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 상태에서 팡 이렇게 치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지. 이렇게 되는 거지.
발 두 개가 다 그렇게 돼요.
근데 걔는 기본이 이거야. 여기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팡 이런 느낌이어야지.
아, 무릎이 구부러져야 한 다음에.
지면을 받고 일어나는 힘이랑 좀 회전이랑 맞닿아 있는 거지. 맞물려 있는 거니까.
한 다음에?
그렇지, 그렇지. 지금 되게 흉내 잘 낸 거야, 발.
계속 봤죠? 계속 봤죠?
예, 아니, 그렇지. 팡! 그렇지, 그렇지.
지금 갑자기 왜 이쪽에 오른발에 힘이 많이 써지지? 넘어질까봐?
킥도 해야 되고, 이것저것 다 힘을 써야 되니까.
네, 지금 부러뜨린 것 같아.
괜찮아요. 뭔가 하고 피니시 되는 느낌 들지 않아요, 지금?
네.
발이?
네.
뭔가 하지?
얘가 뭘 하기 시작했어요.
응. 그러니까 너무 조용하다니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되거든. 실상은. 내가 회전할 때 이런 느낌이 들어야 된단 말이야.
저 계속 안 들었어요?
응.
발은?
응.
엉덩이만?
그럼 반대로 표현하면 실상 회전했을 때 힘쓰는 발은 이런 느낌이어야 된단 말이야. 근데 지금 그 회전을 발 비트는 걸로 느끼는 거랑 마찬가지인 거지. 어? 나 회전했는데 안 했어. 발이 된 거지. 그렇지. 그런 느낌이어야지. 얘는 뒤로 빠지고 얘는 앞. 더.
더?
허리랑 배랑 더 써봐.
이렇게.
얘는 트는데 위로.
위로. 그렇지. 그러니까 지금 되게 땅 밟고 일어서는 느낌 아니야?
개 일어서는 느낌. 이게 점프인가? 그거 너무 점프.
왜?
나 오늘 점프 배울까 하려고.
근데 점프는 일부러 하면 안 돼.
아, 그래요? <laughs> 계속 이렇게 했거든.
아니야. 무브먼트가 되게 빠르고 힘쓰는 그 방법 때문에 그런 거고, 그러려면 일단 점프의 베이스는 무조건 다운이야.
아, 그쵸.
이 전환까지만 했잖아? 이제 얘는 열 거야. 살짝 바운스 주고, 예, 살짝 일로.
바운스?
시작. 이런 느낌이 훨씬 더 많아야 돼.
아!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어떤 힘을 써야 되는지? 다시 봐봐. 네. 예, 그렇지. 살짝 바운스 주고, 팡! 이런 느낌이 훨씬 더 많아야 돼.
여긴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 배를 잡고 이렇게 끌어줄 수는 없으니까.
어떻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요?
배? 배 이렇게?
맞잖아. 이 아이가 이렇게 나가는 느낌이 들어야 돼. 팡, 이렇게.
나는 지금 여기를 밀어가지고 여기를 이렇게 하는 느낌이 들었는데
그게 실상 된 거지.
배는 전혀 힘이 들어가지 않았는데 여기?
그렇지.
기립근?
내가 아까 밀어줬었던. 그치? 네. 예, 그렇지. 하나, 둘, 셋. 팡! 이런 느낌 확실히 들어야 돼. 그럼 갑자기 일어서지는 느낌 들지 않아요?
그것도 그렇고 얘와 이가 이렇게 되는 느낌? 교차되는 느낌? 근데 이렇게 되는 느낌인데 좀 위로 올라가는 느낌?
위로 올라가는 느낌.
이건데 요거.
회전하면서.
네.
다시 해봐요.
요건데 요거.
<coughs> 네. 예, 그렇지. 살짝 바운스. 팡. 이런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어야 돼. 얘가 회전되면 여기 있겠지. 그럼 여기가 이렇게 아치가 그려져 있는 느낌이지, 지금.
네.
내가 반대로 이렇게 서 있는 게 아니라.